그녀의 웃음이 내 볼 위에 앉았다. 살랑살랑 기분이 좋다. 웃음이 났다. 뜨뜻한 손길이 내 손끝을 적신다. 나누는 것을 멈추지 않는 뜨거움에 10번 정도 놀란다. 한 걸음도 어기지 않고 묵직하게 걸었다. 잠시 쉬고 있는 그녀에게 소곤대었다. 계속 함께 행복하자고. 걸어온 길에서 함께여서 행복했다고. 내가 너에게 먼저 다가간 이유는 참 예쁘고 찬란한 너를 닮고 싶었기 때문이야.
우리는 누군가를 바라보며 이유 없이 기분이 좋아지고 행복해질 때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사랑스럽다는 말을 떠올립니다. 윤혜심 이사님의 그 사랑스러운 웃음을 보면 우리도 덩달아 행복해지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녀의 아낌없이 퍼지는 그 환한 미소, 함께 느껴보시겠어요?
윤혜심 이사님, 항상 저희들을 묵묵히 지켜봐 주시면서 격려하고 지지해 주셔서 마음 따뜻했습니다. 그 마음 보답도 못해드렸는데 이렇게 퇴임하신다고 하니 아쉬운 마음 너무 가득합니다. 비록 법인 이사직은 내려놓으시지만 한번 한얼인은 영원한 한얼인으로 앞으로도 우리 한얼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서 우리들과 함께 해주시기를 기대하겠습니다. 항상 감사드리고 사랑합니다.
윤혜심 이사님은 초등학교 교사로 교육의 첫 발을 내디디신 후 초등학교 교장으로 정년 퇴임하시고 이후 한울고등학교 이사로 오랜 기간 재직하시며 헌신해 오셨습니다. 한울고등학교는 물론 한울노인대학의 다양한 주요 행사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시며 아동, 청소년, 노년에 이르기까지 인간의 전 생애에 걸친 교육과 나눔을 실천해 오셨습니다. 또한 다양한 봉사활동에도 힘쓰시며 진정한 나눔의 상징으로 존경받고 계십니다.
윤혜심 이사님의 퇴임을 아쉽지만 저희들과 앞으로도 함께 하실 거죠? 윤혜심 대표님과 함께 하면서 나눔과 봉사 정신을 본받겠습니다. 사랑합니다.
그녀는 한얼교육재단의 제19대 이사장이자 이사로 재직하시며 누구보다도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모든 행사에 빠짐없이 참여해 자리를 빛내주셨습니다. 성실하고 근면한 자세로 언제나 한얼의 빛나는 발자취에 함께해 주셨고 그 헌신은 깊은 감동을 남겼습니다. 반짝이는 한얼의 여정에 동행해 주심에 깊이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더욱 찬란히 빛날 한얼의 길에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여지백입니다. 우리 윤혜심 대표님 퇴임식 하신다는 소식 들었습니다. 함께 자리를 하지 못해서 너무 아쉽고 지금이라도 당장 내려가고 싶지만 너무 죄송합니다. 하지만 제가 부산 내려가면 꼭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앞으로도 항상 건강하시고 그리고 행복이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대표님 사랑합니다.
윤혜심 전 이사장님, 저와 인연을 맺고 한얼과 함께한 지가 27년이라는 세월이 흘렀습니다. 학교장으로 정년퇴직을 하시고 저희 학교 오셔가지고 우리 한얼의 발전을 위해서 정말 수고를 많이 하셨습니다. 1998년도 한얼 노인교육축제가 시작할 때부터 시작하여 71회까지 시민의 대강당에 항상 나오셔서 격려해 주시고 축하도 해주시고 또 한얼 평생교육원을 1회부터 77회까지 계속 나오셔가지고 사랑해 주시고 또 함께 하시면서 많은 격려를 주셨죠. 앞으로도 계속 27년 이상 오래오래 사시면서 한얼을 지켜주시고 많이 지도해 주시고 함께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윤혜심 이사님 사랑해요.
이사님의 영예로운 퇴임을 축하합니다. 지난 30여 년간 한얼에 몸담으며 한얼교육재단의 영광과 한얼고등학교의 발전을 위해 헌신해 오신 노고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항상 온화한 미소와 따뜻한 목소리로 저희 교직원들을 아낌없이 격려해 주시고 무한한 지지를 보내주셨기에 저희가 용기 낼 수 있었습니다. 오늘 영예로운 퇴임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앞으로도 한얼에 대한 관심과 애정 늘 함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항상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윤혜심 이사님,
퇴임을 축하드립니다.
한얼과 함께했던
소중한 시간들
너무 행복했습니다.
사랑스러운 윤혜심 이사님,
영원히 한얼과 함께해요.